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제 너무 멘탈이 깨져가지고 오늘 설날 패키지를 사왔습니다. 그래서 초월 4개랑 제단의 축복을 좀 뽑아볼까 하거든요. 자, 갑시다. 일단은 물키랑 이런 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가자. 조커야? 호박이야? 아, 진짜 아침부터 왜 이러냐. 아니 제단 나오라고 제발. 아니 픽돌 하필이면 호박이냐? 아 참.
다 얼어붙어라.
좋아요. 픽돌이고, 픽돌이 아니죠. 제단이 있던 거 나왔고, 물 오라클, 저기 불 오라클 나왔으면 좋겠어요. 픽돌 나오지 말고 제발. 짠.
하늘의 기운을 모아 바로 여기.
이거 뭐야? 불선이. 아, 나 참. 아, 다 픽돌이에요 지금. 멸망인데?
맹세하겠다. 내가 널 지킬 거야.
와, 나 진짜 <laughs> 웅묘나 뽑읍시다. 안 나오고요. 여기서 웅묘 하나 뽑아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안 나오는데? 이런. 나올 때가 됐어요. 안 나오네요. 아, 진짜 갓게임이다. 물키 하나 말고는 다 유효픽이 없는 상황인데. 아우, 한 개는 나와줘야 돼 솔직히. 이게 안 나온다고? 맵다 매워.
야, 씨, 진짜 40개 남았거든요. 아씨, 옥묘 한 마리만 줘. <clears throat> 이 망할 설 패키지 이거. 와, 이게 안 뜨네. 완전 망했군요. 영끌을 하려고 했는데 참 이거 <laughs> 일단 뽑읍시다. 뽑기는 힘내서. 여기서 나오진 않을 테고 하나 더 뽑고 10번 딱 소환하면 뽑을 수 있죠. 천장 치는 거네. 아, 결국 천장. <laughs> 아, 이거 200번 뽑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냐. 이상 갓게임이었습니다.